10월이 되니까 10월을 주제로 한 노래들이 많이 들려요. 근데 10월을 주제로 한 노래들 가운데 10월의 어느 멋진 날에 라는 노래가 있어서 저희 홈페이지에도 뭐 올라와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아직 <laughs> 들어보지 못했습니다만 홈페이지에서는 그 노래 가사말을 제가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노랫말이 얼마나 근사한지 모릅니다. 제가 불러보면 좋겠지만 실례가 될 것 같아서 가사 한번 불러드려 볼게요. 창밖에 앉은 바람 한 점에도 사랑은 가득한 걸, 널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 바램은 재가 될 테니까, 살아가는 이유, 꿈을 꾸는 이유 모두가 너라는 걸. 내가 있는 세상 살아가는 동안 더 좋은 것은 없을 거야. 10월의 어느 멋진 날에. 가사가 얼마나 좋은지 저는 이 가사를 읽고 나서 예수님께서 저한테 하시는 말씀인 줄 알았어요. 얼마나 그 가사가 사랑의 마음이 깊게 담겨 있는지 언제 한번 제가 연습을 많이 해서 저희 교회 앞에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우리 만민의 모든 성도님들께서 10월을 지내시는 동안 주님 안에서, 믿음 안에서 더 풍성하게, 더 사랑스럽고 더 아름답게 채워져 가는 귀한 은혜 함께 누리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이 땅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만약 부활이 없었다면 이 땅 가운데 교회가 세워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부활 사건을 통해서 무덤 문이 열리고 시신이 놓였던 그곳에 아무것도 남지 않은 부활의 영광만 그 무덤 속에 가득한 그 사건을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우리가 함께 몸담고 있는, 이루고 있는 이 교회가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교회가 세워진 이후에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모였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교회 안에 모일 때 두 마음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함께 한 마음, 한 뜻을 가지고 모였고, 함께 예배와 성만찬을 감당했고, 또 물건을 서로 통용했고, 서로를 돌보는 공동체를 아름답게 세워나갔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는 사도들의 권능이 충만했고, 또 예수님의 부활을 열심히 전하려고 하는 부활의 전파자로, 전도자로 살아가려고 하는 열정들이 교회 안에, 공동체 안에 충만히 퍼져나갔습니다. 새롭게 등장한 이 공동체를 통해서 수많은 표적과 기사들이 이 땅 가운데 나타났습니다. 병든 사람을 메고 사도들 앞에, 공동체 앞에 나아오면 그 병든 자들이 나아서 돌아갔습니다. 귀신 들렸던 자들도 돌아오면 치유를 받고 자기의 집으로 건강한 몸을 덧입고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밀려오는 거센 파도처럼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공동체의 영적 파도가 교회 안에 머물러 있지 않고 세상을 향해서, 이 땅의 사람들을 향해서 퍼져 나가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시대가 그 인격들이 변화가 되어졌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회개와 변화와 헌신이 일어나게 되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런 모습과 변화를 보면서 당황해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새롭게 일어난 공동체의 모습이 너무나 낯설고 어떻게 이런 사람들이 이 땅 가운데 있을 수 있는가 이해하지 못해서 적잖이 당황하는 사람들이 그 시대의 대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요즘 유행어 가운데 저는 잘 보지 못했습니다만 당황하셨어요? 뭐 이런 유행어가 있대요. 많이 당황하셨어요? <laughs> 뭐 이런 유행어가 있다는데 많이 당황했습니다. 당시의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얼마나 당황했는지, 왜냐하면 자기들이 보았던 공동체가 아니거든요. 자기들이 한번 경험해 보았던 공동체가 아니기 때문에 얼마나 많이 당황했는지를 모릅니다. 많이 당황한 대제사장, 바리새인, 사두개인 같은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이 사도들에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너희는 이후로는 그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그 이름을 가르치지도 말아라. 얼마나 당황했으면 그 이름을 입에도 올리지 말라고 그렇게 그들에게, 사도들에게 강요해 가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른바 이름 사용 금지령입니다. 그 이름은 이 세상 속에 내어놓지도 말아라. 그런 명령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들의 태도는 한결같았습니다. 우리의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다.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생각해보라. 우리는 내게 주신 이 이름, 내게 허락하신 이 이름을 말하지 않고는 내가 우리 이 인생을 살아갈 수가 없다라고 사도들은 선포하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것이 사도와 교회의 한결같이 지켜나가야 할 태도였습니다. 그 이름을 선포했고, 그 이름을 전했고, 그 이름을 가르쳤고, 이것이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사도들과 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 교회를 어떻게, 어떤 잣대 위에 우리를 판단하고 있습니까? 어떤 교회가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교회입니까? 어떤 교회가 세상을 당황하게 하는 교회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과 그 권세 아래에서 그 이름이 주는 감동, 그 이름이 주는 교훈, 그 이름이 주는 구원의 메시지를 가지고 나아가야 이 세상을 당황하게 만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만민교회 성도 여러분, 그 개그맨들의 메시지와 같이 우리가 정말 이 세상을 당황하게 하는 사도들의 영으로 사도들의 메시지를 가지고 이 세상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물어봐야 됩니다. 많이 당황하셨습니까? 당황하셨으면 하나님 앞으로 나아오십시오. 이곳에 주의 구원의 메시지가 있습니다라고 선포할 수 있는 그 중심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그 이름을 나타낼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도들은 여전히 그 이름으로 말했고 그 이름으로 여전히 이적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결국 사도들은 공회 앞에 신문을 받게 되었습니다. 신문의 내용이 무엇인지 5장 28절 말씀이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 본문 안에 들어와 있지는 않습니다만 5장 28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공회 앞에 섰던 사도들을 신문했던 종교 지도자들의 신문의 내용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엄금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로 돌리고자 함이로라. 아멘. 신문의 내용을 분석을 해보면 사도들은 예수의 이름을 가르치고 전파하는 일에 열심을 다했고 그 결과 예수의 이름이라고 하는 예수의 이름이 예루살렘 온 도성에 가득하게 되었다. 오늘 저희들의 말로 비춰보면 우리 대구 도성 가운데 예수의 이름이 충만하여져서 모든 사람들이 당황하여서 이 어떤 이름인지 이 어떤 역사인지 알기를 원했고 그 이름 앞에 다가오게 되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대목입니다. 이 신문에서 사도들은 오히려 십자가 부활을 전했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전했고 자신들의 증인됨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이 십자가 부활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사신과 자신들의 증인 되었다고 하는 이 세 가지 사실 위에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고 그 내용이 오늘 본문 5장 30절에서 32절 사이에 잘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좀 긴 말씀이긴 하지만 사도들의 증언 가운데 교회를 형성했던 핵심적인 말씀들이기 때문에 이 세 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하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장 30절에서 32절 말씀까지입니다. 우리 한 절씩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아멘.
이 세 가지 증언을 듣고 종교 지도자들은 이제 이 사실을 선포한 사도들을 죽여야 되겠다고 마음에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세 가지 내용은 그토록 위험한 발언이었습니다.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다시 살리셨다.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다. 이 일에 우리가 증인이 되었다 하는 이 세 가지 사실을 듣고 종교 지도자들은 사도들을 죽일 마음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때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율법 교사가 말한 내용이 오늘 제가 함께 봉독했던 내용의 큰 대목과 줄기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가말리엘의 변증을 통해서 사도들이 목숨을 구하게 되었고, 저는 이 일 역시 하나님께서 사도들을 도우셨던 초대교회의 역사라고 믿고 있습니다. 가말리엘은 유명한 진보적 랍비였던 힐렐의 손자였고 동시에 힐렐의 문하생이기도 했습니다. 학식과 지혜로 명성이 높았고 사도 바울의 스승이었던 한 랍비였습니다. 가말리엘의 유명한 말이 오늘 본문 속에 나오는데 38절과 39절 말씀 속에 가말리엘의 말이 등장합니다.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저들을 죽이지 말고 버려두면 그 결과를 우리가 알 수 있게 될 것이다. 만일 사람의 서로부터 난 일이라면 스스로 무너질 것이요, 하나님께로부터 난 일이라면 하나님의 일을 저들이 감당하는 것이어서 저들을 죽이게 되면 우리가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될 것이다. 이것이 가말리엘의 말이었습니다. 가말리엘의 이 중재적 조언을 듣고 사도들은 목숨을 구하게 되었고, 그러나 목숨은 구했지만 공회 앞에서 심한 채찍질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당시의 채찍질은 40에 하나 감한 채찍질이어서 본문 속에 잘 표현되어 있지 않지만 사도들은 큰 피 흘림과 찢김 속에서 공회에서 나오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오늘 저희가 반복해서 두 번 말씀을 반복해서 보았습니다만, 사도들은 이 채찍을 맞고 예수의 이름을 말하는 것 때문에 큰 능욕을 받고 풀려나게 되었지만 그 이름 때문에 당하는 능욕을 기뻐하며 공회 앞을 떠났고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는 것을 금하지 않았다, 쉬지 않았다고 본문이 그렇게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사도들이 어떻게 이렇게 많은 큰 변화를 경험했겠습니까? 이런 큰 능력들을, 이런 영적인 능력들을 어떻게 받을 수 있었겠습니까? 예수의 이름의 능력을 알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능력과 구원의 능력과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그 은혜의 능력이 예수의 이름에 있다는 것을 알고 저들의 모든 삶을 그 이름에 의탁하였기에 이런 능력의 삶을 저들이 살아낼 수 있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사도들이 증언했던 내용 세 가지를 나누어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기독교의 기본 진리에 속하는 내용들입니다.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사도들이 일관되게 전했던 것은 십자가와 부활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속에 나오는 초대교회에 등장하는 모든 설교들을 사도 베드로의 설교이든지 사도 바울의 설교이든지 많은 설교들을 분석해보면 다른 것을 선포하지 않았습니다. 저들의 설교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었습니다. 그에 비해서 오늘 우리 모든 교회, 저를 포함해서 모든 설교자들의 설교 속에 십자가와 부활이 차지하는 비중은 너무나 미미한 가운데 우리가 설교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고 교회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 사도들이 일관적에 전했던 저들의 메시지의 핵심된 줄기가 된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독교 신앙은 십자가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십자가는 세상의 눈으로 볼 때 가장 희망 없는 자리, 절망적인 자리, 하나님과의 단절의 자리가 십자가의 자리입니다. 그 십자가가 가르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죄된 인간성과 우리의 죄된 속성, 인간성과 죄성을 가리키고 보여주는 것이 십자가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 없는 영혼이 얼마나 절망스러운지, 하나님 없는 영혼이 얼마나 단절될 수 있는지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십자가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을 상실한 마음을 가진 인간이 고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화려한 노래를 부른다 할지라도, 우리가 아무리 고상한 시를 읊는다 할지라도, 아무리 수많은 자기의 학업을 성취하고 학위를 가지고 있고 인간의 업적을 이룬다 할지라도 그들 마음속에 있는 삶을 침투해 들어오고 있는 죄성과 탐심과 음욕과 많은 죄악의 마음들을 저들이 어찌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을 낱낱이 보여주고 있는 것이 십자가의 메시지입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말씀에서는 불의와 추악과 탐욕과 시기와 살인과 분쟁과 사기와 악독이 너희들 마음속에 가득하다라고 그렇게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는 그것을 폭로하는 것입니다. 너희의 죄성이 얼마나 깊은 가운데 있는지, 인간이 하나님을 어떻게 떠나 있는지, 그 단절로 인해서 면할 수 없는 죽음의 상태에 이르렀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십자가의 메시지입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를 통해서 동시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셨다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이 십자가의 메시지입니다. 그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죽음을 죽으셨지만 그 죽음의 자리에서 우리가 살아나게 되었다고 하는 것을 선포하는 자리가 십자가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멀리 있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되었다고 하는 것을 십자가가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하는 십자가에 대한 사도 바울의 자랑과 고백이 우리 모두의, 우리 만민교회의 자랑과 고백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미련한 것이요, 저주의 자리요, 심판의 자리이지만 그 십자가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나타난 비밀한 그리스도의 구원이 성취된 자리인 것을 믿고 우리가 그 십자가를 자랑할 수 있는 교회, 십자가를 자랑하는 성도로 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부활입니다. 부활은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 소망의 약속은 개인의 경건이나 개인의 기도의 시간의 분량이나 개인의 어떤 경건의 행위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참된 소망은 우리 개인의 신앙과 우리의 업적이나 우리의 직분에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의 부활의 약속이기에 흔들림이 없는 약속이요, 부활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새로운 미래 가운데 우리 자신이 서 있다고 하는 것을 확신할 수 있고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객관적인 약속입니다. 우리가 부활 안에서 용서받았습니다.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께 받아들여졌습니다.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과 세상과 화해할 수 있고 하나 되는 영적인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부활을 통해서 우리가 치유를 받았습니다. 부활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영적인 보상을 받았습니다. 부활의 빛 안에서 모든 것이 새로워졌기에 우리가 늘 부활의 선포를 소망하고 부활의 자리에 함께 서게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부활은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새로운 시간의 시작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선포하기를 그 새로운 시간의 시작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이 세상의 어떤 조건이 아니라 부활의 빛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새로움을 덧입었다고 하는, 부활의 옷을 덧입었다고 하는 그러한 새로운 선포를, 담대한 선포를 사도 바울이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 부활의 빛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은 희망과 기쁨을 누리게 되고 하나님의 새로운 시간 안에서 미래를 전망하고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와 부활을 붙들고 사는 성도들이 다 함께 되어지셔서 삶의 놀라운 변화들을 날마다 경험할 수 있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제자들의 삶이 그래서 등장한 것입니다. 이전에는 두려워하는 자요, 빛을 피하였던 자요, 뿔뿔이 흩어졌던 자였지만 부활과 십자가를 붙들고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인생, 어떤 장벽이 그들 앞에 서 있다 할지라도 넘어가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어가는, 성취하는 능력 있는 삶을 저들이 살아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시간 예배하는 저희들이 부활의 삶의 방식을 채택하시고 붙드셔서 사랑과 헌신과 섬김과 십자가를 감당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다짐할 수 있는 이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사도들이 전했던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소식이었습니다. 사도들은 그 이름 안에 구원이 있다고 증언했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이것이 사도들의 증언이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출석하고 예배를 드리는 이유들을 들어오면 그 이유가 참 다양해요. 어떤 분들은 자신의 의사와 관계없이 태어나 봤더니 어머니 아버지가 교회를 다니고 계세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손목을 잡혀서 자기는 그럴 의사가 전혀 없는데 끌려서 날마다 그냥 매주일 되면 교회에 가는 것을 의뢰 그렇게 가는 것인 줄 알고 교회를 나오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희들 가운데 혹시 계십니까? 나의 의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끌려서 나오신 분이 혹시 계십니까? 어떤 분은 인생길이 너무 힘겹고 어려워서 무언가 이 세상 속에서는 어떤 답이 없어서 어떤 답을 찾기 위해서 하나님 알지 못하지만 그분 있는가 의심하면서도 그 걸음 교회로 옮긴 분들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영적인 갈급함이 있어서 내 안에 있는 이유를 알 수 없는 영적 갈증을 어떻게 해소할 수 있을까? 말씀을 들어보면 가능할까? 찬송이면 가능할까? 기도를 하면 되나? 하는 영적 의욕들이 일어나서 교회를 찾아온 분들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가까이 지내는 이웃이 한 번만 나와봐라 하는 그 말 듣고 게임에 빠져서 나온 분들도 있습니다. 다양한 교회를 출석하는 이유들을 가지고 예배의 자리에 나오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천당 가려고, 어떤 분들은 인격을 수양하기 위해서, 어떤 분들은 질병을 고치기 위해서, 어떤 분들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좋은 사람 되기 위해서 교회를 나옵니다. 옛날 어려운 때는 구제품을 타기 위해서, 또 어떤 분들은 교회에 가면 연애를 할 수 있다 그래서 교회에 오면 서로 남자 여자 이성 만나서 예전에 실제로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야단도 많이 들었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요즘은 더 다양해졌습니다. 왜 교회 갑니까? 물어보면 이유가 다양해요. 주차장이 좋아서. 그런 분도 실제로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교회 카페가 너무너무 좋아서 거기서 커피 마실 수 있어서. 그러니까 다양한 이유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나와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부터는 변화돼야 됩니다. 우리가 어떤 이유를 가지고 주의 전에 나오셨던지 간에, 어떤 이유로 오늘 우리가 함께 예배 자리에 앉으셨던지 간에, 오늘 이 예배의 자리가 가장 중요한 예배라고 나온 이유는 한 영혼이 구원받고 하나님께 구원의 능력을 덧입고 하나님께 손에 붙들림 받아서 영원한 생명과 부활의 은혜에 참여하기 위하여 내가 주의 전에 나왔다라고 함께 고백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들에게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는 실컷 다녔는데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과 같아요. 장례식장에 가서 문상은 열심히 했는데 나오면서 오늘 누가 돌아가셨습니까? 그러면 도대체 어떤 문상이 되는 겁니까? 여러분, 교회에 나오면서도 열심히 예배는 참여했는데 구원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 만나지 못한 채 예배드리게 되면 그런 일을 우리가 저지르는 것과 똑같다고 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 메시지를 우리가 함께 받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바울 사도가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 하나님의 기적으로 옥문이 열렸습니다. 그때 간수가 심히 두려워하며 바울에게 엎드려 묻습니다. 선생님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그러자 바울이 대답하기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고백하고 그 이름을 존귀 여기는 그 자리에 죄사함과 구원과 영생이 임하는 줄 믿습니다. 구원을 얻고 죄사함을 받고 영생을 얻는 그 이름, 구원의 소식 때문에 우리가 주의 전을 참여하며 예배 자리에 참여한다고 고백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사도들은 변화된 자신들의 모습을 전했습니다. 사도들이 열심히 전했던 전파의 모습이 사도행전 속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만, 사도행전에 나오는 사도들은 전도할 때, 선교할 때 전도지를 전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오늘 우리 교회는 전도지를 때로는 복사하기도 하고 제작을 해서 우리 이웃들에게 전도지나 전도용품을 많이 전하기도 합니다만, 사도들은 그런 일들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전도지가 자신들의 모습이 전도지였습니다. 전도지를 따로 제작하지 않아도 저들의 얼굴이, 저들의 언어가, 저들의 삶의 변화된 모습이 전도지 그 자체였습니다. 증인된 자세가 그러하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인이 된 한 사람과 불신자 친구가 함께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래, 자네 그리스도인이 됐다지? 그렇다네. 그럼 그리스도에 대해서 많이 알겠군. 어디 좀 들어보세. 그 양반 어디서 태어났는가? 모르겠네. 어디서 태어난지는 모르는 거예요. 몇 살 때 죽었다 그러던데 몇 살 때 죽었는가? 그것도 내가 들어보질 못했네. 설교는 그 양반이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동안 몇 차례나 했어? 나는 그것도 잘 모르겠어. 아니, 자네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면서 어떻게 몇 살을 살았는지, 설교를 몇 차례 했는지, 어떤 삶을 살았는지 그걸 그렇게 자세하게 잘 모르고 있는가? 자네 말이 맞네. 아닌 게 아니라 나는 아는 게 없어서 너무나 부끄럽다네. 하지만 나는 알고 있는 사실 한 가지가 있지. 3년 전 난 주정뱅이에다가 빚도 많았고 내 가정은 산산조각이 되어가고 있었다네. 저녁마다 아내와 자식들은 내가 집으로 돌아오는 것을 무서워했고 내가 집에 돌아오면 날마다 싸움이 끊이지 않았지. 그러나 이젠 술도 끊었고 빚도 다 갚았고 우리 가정은 화목해졌다네. 저녁마다 아이들은 나를 목이 빠져라 기다리고 있고 또한 우리 가족들이 함께 모이면 이제는 사랑의 소리, 함께 나누는 귀한 기쁨의 소리가 우리 가정에서 그치질 않는다네. 이게 모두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주신 복일세. 내가 그분에 대해서 아는 것은 많이 없지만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신 것을 나는 알고 있다네. 이것이 내가 그분에 대해서 알고 있는 전부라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요즘 성경 퀴즈 대회를 많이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는지, 외적인 객관적인 사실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것을 기억하고 있는지는 저희가 다 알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넘어서서서 우리가 그분을 만난 것, 그분 앞에서 예배드리면서 내 안에 변화가 일어난 사실, 내 안에 얼굴이 바뀌어지고 눈빛이 바뀌어지고 내 언어가 바뀌어지고 삶의 태도가 바뀌어져서 내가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기쁨을 누리고 있는 것만은 확실하다네. 우리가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의 몸으로, 우리의 삶으로 증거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그것이 사도들의 증언이었습니다. 많은 것을 알지 않았습니다. 많은 것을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십자가 부활만을 자랑하겠다고 다짐하였었고 그 일들 때문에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쓰나미와 같은 영적인 일들을 일으켜가면서 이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일들을 이루어갔던 자들이 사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받은 우리의 신앙은 사도적인 전승 가운데 있다고 고백한다면 우리 역시 십자가와 부활만을 알기로 증언하면서 우리도 이 세상에 감당치 못하는 일들을 감당해 나가면서 우리의 변화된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전도지를 나누어 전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 자연스럽게 은혜의 증언이 일어날 수 있도록 살아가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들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의 이름에는 변화의 능력이 있다고 믿습니다. 구원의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 베드로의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라는 고백 위에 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그래서 고백은 능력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우리 역시 우리 안에서 영혼으로부터 일어나는 믿음의 고백을 따라서 우리 삶의 모습과 현실이 달라져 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진정한 주인으로 고백하게 되면서 영접하게 되면서 나에게 오는 이 세상 모든 어려움들을 이겨나가게 하는 그 믿음의 능력들을 우리가 받고 하나님의 은혜와 넘치는 사랑으로 그 도우시는 역사 가운데에 우리의 믿음을 달려갈 수 있는 은혜, 그 은혜가 오늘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